제가 조로라는 공연을 했었을 때 조승우 씨랑 같이 했었는데 승우가 어느 날
네.
승우
보고 싶은데 한번.
그 아이유 사인 CD를 승우가 가지고선 저 복도 끝에서부터 뛰어오는 거예요. 아이유를 외치면서 아이유 사인 CD라고.
그 대단한 뮤지컬 스타가
저는 그 아이가 그렇게 해맑게 기뻐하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조승우 씨가. 근데요. 그건 조승우 씨가 좋아한 거지.
결론이 뭐야?
자기는 언제 왜 조승우 씨 닮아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너무 부러웠어요, 그게.
아, 갖고 싶었구나.
사인 CD가
너무 부러웠는데.
그러면 악수라도 해 여기서 지금. 그럼 더 좋잖아.
아니 뭐 악수도 그렇지만
사인
사인 CD.
저기 승우 보고 있니?
사인 CD.
사진 찍고 우리 사진 찍고.
아이유랑 같이 방송한다.
아이유
다리 한번 바꿔줘, 다리 한번. 다리 한번 바꿔줘. 진짜 인증샷 하나 남겨야지.
아, 아이유인데.
어깨 동무 해줘, 어깨 동무. 어깨 동무 해줘. 그렇지, 어깨 동무 해도 돼요? 어깨 동무 해도 돼요?